안녕하세요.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. 지난 부동산 반등기에 가장 많이 가격 반등을 이끌던 곳은 어디일까? 단연코 송파구를 꼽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강동구 또한 만만치 않게 반등장을 이끌었습니다. 그런 송파구가 이번 하락 사이클에는 하락폭의 선두주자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일월달 셋째 주 어, 역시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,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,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서울과 수도권은 하락폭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 비슷한 간격으로 지방은 그런데 지난주 영 점 영사 퍼센트보다 하락폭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줄었습니다. 영 점 영삼으로. 그러면 지방은 이제 하락폭이 줄어들었으니까 집값 반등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? 그렇지 않다는 건 여러분이 오히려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실 거고, 지방이 지금 서울이나 수도권보다 더 심각한 거래 가뭄과 부동산 폭락에 처해 있습니다. 서울에서는 송파구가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으로 하락폭이 또 가장 컸습니다. 그리고 분당, 일산 등 일기 신도시 하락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현재 여기에 노원구, 도봉구, 강북구 등도 계속 하락 중입니다. 그러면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? 바로 일월 십일에 발표된 부동산 대책의 핵심 이슈, 바로 재건축 관련해서 안전진단도 뭐 없애주고 재건축 진행 속도를 빠르게 해주겠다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수혜 지역, 수혜가 예상되는 지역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몇 달 전에 있었던 뭐 김포가 서울이 된다면 뭐 난리가 날 것 같은 상황이랑 비슷합니다. 그런데 그때 또 김포, 과천, 구리 등등도 서로 서울이 되겠다며 그렇게 난리 부르스를 떨었는데 아파트 매매 문의가 오히려 더 줄었고 집값은 더 하락했습니다. 그때랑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결국 일기 신도시 재건축이든 서울의 영끌족 성지 노도강 뭐 삼십 년 넘은 노후 아파트들의 재건축이든 지금은 아무리 계산기 두드려도 사업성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지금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오히려 아파트를 팔겠다 이렇게 매물을 내놓은 게 더 늘었습니다. 물량이 서울은 칠만 오천구백구십 건으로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에 오히려 삼 점 육 퍼센트 매물이 증가했습니다. 경기도는 십사만 이천팔백삼십칠 건으로 매물이 늘었는데 이거는 또 기존보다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겁니다. 보통은 재건축 활성화 같은 어떤 부동산 정책이 일단 발표가 되면 수혜가 예상되는 지역의 매물이 싹 자취를 감춰 왔었습니다. 과거에는.
그냥 지난 부동산의 역사가 그렇습니다. 매물이 쏙 들어가고 갑자기 또 가격이 팍 치솟고 또 이거를 뒤늦게라도 남은 물건 잡겠다고 영끌족은 비싸게 아파트 사들이고 부동산마다는 또 집집마다 집 사겠다고 전화통이 불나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분당, 일산, 평촌, 노원, 목동 모두 다 오히려 집값이 어, 움직이는 게 아니고 집을 팔겠다는 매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제가 부동산 현장의 실제 분위기를 여러분께 아무리 전달해도 그걸 또 믿지 못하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언론의 기사를 그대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 일기 신도시 내 한 공인중개사 분이 언론과 인터뷰한 내용입니다. 부동산 대책에 알맹이가 빠져 기대감이 덜한 느낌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지역 주민이든 또 손님이든 이게 될까? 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어서 총선 전까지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했습니다. 저는 여기서 핵심은 지역 주민이든 손님이든 이게 될까? 라는 이 의구심에 있다고 봅니다. 여기는 어, 정책에 대한 불신이라는 단어는 기본으로 일단 깔려 있고, 거기에 지금 재개발, 재건축은 진행해 봐야 사업성이 없어서 큰 매력이 없는 걸 이미 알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이제 재개발, 재건축은 로또가 아니고 손해만 안 봐도 다행인 그런 사업이 돼버렸습니다. 왜냐면 너무 비싸니까요. 그리고 자칫하면 조합원 분양가가 청약에 따른 일반 분양가보다 비싸지는 일도 벌어질 가능성이 꽤 높아졌습니다. 에이, 무슨 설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시공사하고 계약서에 도장 찍는 그 순간부터 그런 위험은 과거에도 항상 있어 왔었습니다. 이걸 일일이 제가 다 설명드리자면 너무 길어지고, 사실 저는 신나게 얘기해도 여러분은 재미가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어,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는 조합장이 엄청 똘똘하고 강단 있는 사람이 아니면 조합원 분양가가 더 높아질 수도 있는 확률이 엄청 높아진 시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제가 이거는 그냥 백 퍼센트 제가 쓰는 소설입니다. 요즘 언론들이 왜 이렇게 부동산 하락에 대한 기사를 연속으로 쏟아낼까? 그 특징을 보게 되면 거의 대부분 모든 언론에서 부동산 하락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. 사주가 건설업에 있는 언론이라고 해도 예외가 없이 거의 다 똑같습니다.
바로 부동산 들썩, 부동산 꿈틀이라는 걸로 어, 바람잡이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. 들썩, 꿈틀이라는 단어가 무주택자의 가슴을 세게 후벼파는 순간이 오려면 사전 작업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. 일명 밑밥 깔기. 왜 밑밥을 하락 데이터들을 인용하면서 할까? 바로 부동산 들썩이라는 기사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함입니다. 한 몇 달간 계속 집값이 하락할 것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앞으로 계속 집값이 하락하는 게 더 길어질 것 같이 막 그렇게 표현을 하다가 급작스럽게 부동산 들썩이라는 기사가 모든 포털에 도배를 하면 그 효과가 굉장히 극대화됩니다. 그때부터 이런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. 기존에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, 또 뭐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, 계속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, 다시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 이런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딱 이 구간만 데이터를 집중 조명합니다. 그 전주에는 영 점 영사 퍼센트였다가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으로 이렇게 변하게 되면 하락폭이 둔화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하락폭 둔화, 이게 꼭 맞는 말일까? 이거는 반에서 오십 등 하던 애가 사십구 등짜리 성적표를 받아오면 드디어 바닥 찍고 사십 등대 진입했다면서 마을 입구에 현수막 걸고 돼지 한 마리 잡고 마을 잔치하는 거하고 같은 겁니다. 그래도 이 동네 살던 사람들은 저 집 애가 오십 등 하다가 사십구 등 됐다고 갑자기 성적이 올랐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지나가던 딴 동네 사람들은 멀리서 볼 때 시끌벅적한 현수막과 마을 잔치를 보고 저 집 애가 사법고시라도 합격한 줄 압니다. 이렇게 속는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또 이런 기사들이 나옵니다. 부동산 꿈틀, 아파트 하락폭 줄었다. 이제 여기서부터 낚이는 거고, 이런 효과를 극적으로 높이려면 사전 작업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. 제가 쓴 소설이 그냥 소설로만 끝날지 아니면 하나씩 현실이 될지 그거는 두고 봐야겠습니다. 부동산 현장의 기사를 다룬 다른 언론의 내용을 보면 현장에서도 급매물 아니면 찾는 사람이 없다라는 반응이 나온다. 마포구의 한 중개사무소 관계자는 매물은 많은데 찾는 사람이 없고 급매물을 찾는 실수요자가 아니면 나가질 않는다고 말했다. 이 이야기는 맞는 이야기일까? 결론부터 제가 말씀드리면 맞는 이야기이고, 현재 부동산 현장의 분위기는 딱 요렇습니다. 거래가 더 이상 늘어날 것 같지 않은 분위기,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어, 팽배합니다.
서울의 영끌의 성지하면 노도강을 꼽습니다. 그런데 또 경기도 영끌의 성지하면 여러 곳이 떠오르지만 그 중에 하나 바로 광교가 있습니다. 광교. 이 동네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와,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. 그동안 이천이십삼 년 아파트 매수자 중에 이십, 삼십 대 비중이 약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수도권에서 가장 높은, 어, 영끌족이 또 젊은 세대가 많은 지역이기도 했습니다. 여기가 이곳도 요즘 아파트 가격의 하락세가 엄청납니다. 그런 광교의 대장 아파트인 광교 중흥 S클래스, 여기는 비교 불가 이 동네 일 등 아파트입니다. 전용면적 백구 제곱미터의 경우 작년 시월 달에 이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습니다. 그러다가 최근에 십칠억 삼천 여기에 한 건, 또 십칠억 팔천만 원에 한 건, 이렇게 두 건이 계속 거래가 됐습니다. 작년에 여기가 계속 이십억 이상 가격에 거래가 쭉쭉 이어지던 곳이기 때문에 충격이 굉장히 큽니다. 대략 한 육억 하락한 어떤 십칠억대 두 건이 거래가 된 걸 볼 때 특수한 급매 거래라고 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이 동네 전반적으로 이런 가격의 하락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여기는 삼성전자의 후광 효과도 있고 나름대로 또 배후 수요가 굉장히 탄탄한 지역이지만 결국은 비싸다라는 인식에는 어쩔 수 없는 모양새입니다. 이런 분위기가 광교를 넘어서 서울 턱밑까지 치고 올라올지는 꾸준히 관찰하고 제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.